누구도 남겨두지 않는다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고요. 아시다시피 재난 피해는 이제 점차 늘어나는 상황이고요. 저는 이제 재난으로 박사를 받았고 도시공학 전공자입니다. 특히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굉장히 오랫동안 그 분야를 현장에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저는 뭐 정성 연구도 많이 하고 정량 연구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는 특히 현장을 주로 방문해서 사람들을 만나는 연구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좋은 자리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훌륭한 분들을 많이 만났는데 현장 이야기들을 최대한 좀 많이 들려드리고자 좀 발표 내용이 길 수도 있지만 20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포항 지진을 벌써 많은 분들이 잊으셨죠. 네, 많이 잊으셨는데 경주 지진도 있었죠. 네, 저는 원래 그 도시재난을 주로 연구를 많이 했는데 포항 지진 때부터 이제 장애인 연구를 많이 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은 2017년, 2016년 지진 때 사실 대부분 장애인들은 대피를 아예 하지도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거의 99%는 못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공포에 떨다가 결국에는 무슨 일이 일어난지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고 몇 시간 후에 아, 이게 지진이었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되었던 것들이 그런 사례가 굉장히 많아서요. 그때부터 장애인과 재난에 대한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연구를 이제 많이 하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동일본 대지진 때도 장애인이 비장애인에 비해서 2배 정도 많이 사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뭐 인도양 쓰나미 같은 경우에는 여성이 4배가 더 많이 사망을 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이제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이 가장 중요한 법으로 저도 이제 늘 보고 있는데요. 여기 안전 취약계층을 보면 어린이, 노인, 장애인, 저소득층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성은 빠져 있죠. 그래서 요것 좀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사회적 약자는 누구냐라고 했을 때 이게 굉장히 좀 유동적이라는 것도 좀 이해를 해주셔, 조금 이제 그 현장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공무원분들은 늘 법을 기반으로 행정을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유동적이지 않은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사회적 약자라는 게 유동적 개념이라는 것도 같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장애인, 여성, 노인과 사실 장애인은 65% 정도가 겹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지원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특히 교육 예방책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발제 자료하고 조금 다른데요. 그리고 특히 이제 상가 세입자, 세입자, 그다음에 상가에 대한 보상이나 아니면 기준이 굉장히 불명확해서 현장에서 가장 큰 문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빨리 개선이 돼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포항은 전파가 1억을 받으셨고 반파는 5천만 원을 받으셨는데 이번에 정뱅이 마을 수해에는 2천만 원 전파, 뭐 이런 식으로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전파가 4천만 원, 반파는 2천만 원 이런 식으로 전혀 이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행안부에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은지 조금은 알고 있지만 질의를 다시 하였는데요. 이런 게 사실은 빨리 현장에서는 긴급하게 개선이 돼야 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사실은 도시에서는 뭐 홍수해가 아주 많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아직은 않았지만 이제 곧 도시 홍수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할 것인데요. 그럴 때는 그 노숙인은 어떻게 할 것인가? 도쿄 같은 경우에는 따로 노숙인 시설을 이제 개방을 한다든가 그런 노력을 하셨거든요. 아니면은 외국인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들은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라는 문제들도 미리미리 고민을 해 두어야 현장에서 혼선이 없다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드디어 이제 인권에 대한 문구가 안전관리 기본법에 추가가 되었는데요. 각종 사고를 수습하는 과정에서 피해자 인권이 침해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조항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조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장애인이나 아니면 사회 취약계층이 이제 당연히 이제 사망도 많이 하고 피해도 많이 보지만 예방, 대비, 대응, 회복 모든 이 네 과정에서 모두 다 배제되고 있다는 부분을 좀 상기를 하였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재난 회복력을 향상하는 일은 사회 불평등을 감소하고 장애를 포괄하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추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난관리 4단계는 이제 익숙한 분도 계시고 잘 모르는 분도 계실 텐데요. 모르는 분도 있다면 오늘 20분 후에는 이걸 다 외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대비, 대응, 복구, 예방의 순서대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가 잘 안 되면 이것도 안 되는 것이고 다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돈을 제일 적게 들이고도 효과적으로 재난을 방지할 수 있는 건 사실은 예방 단계, 교육 단계이고 워크샵이나 훈련 같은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적은 예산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법적 근거로는 사실은 다 이렇게 사회 취약계층을 보호할 수 있는 그 법적인 근거는 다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유엔 협약에도 지금 회원국이고, 그다음에 장애인 차별금지법도 지금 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 근거는 풍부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이것이 그 유명한 resilience curve인데요. 어떤 재난이 발생을 했을 때 우리의 목표는 그 전이랑 똑같이 돌아가는 것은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전보다 나은 사회로 거듭나는 것을 목표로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재난 회복력에서 이렇게 취약계층에다 주목하는 이유는요. 재난 발생 시에 사회적 약자가 피해를 많이 입고 그다음에 회복 시간도 느리기 때문에 특히 resilience를 향상하기 위해서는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이 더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 현장 이야기들을 조금 들려드리면요. 2019년 속초 고성 산불에도 엄청난 기억이 나실 겁니다. 네, 엄청나게 많은 피해를 입었고 그다음에 뭐 축구장 면적 1,700배가 넘는 산림이 소실이 되었는데요. 아직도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재난전공자로 말씀드리면 산불은 훨씬 더 많이 일어날 겁니다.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요. 지금 이제 속초나 고성 같은데 아파트가 우후죽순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 너무 위험합니다. 근데 이런 것에 대한 제재가 없는데요. 이때도 정말 운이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돌아가시진 않았지만 정말 위험했어요. 제가 갔는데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그리고 지금 강수량이 폭우가 많이 오는 것이지 어떤 지역에는 강수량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토양이 이제 마르고 산불이 훨씬 더 많이 일어나는 그런 환경으로 바뀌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산불에 대한 지금 이제 많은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건 그러니까 올해 4월 4일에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지금 여기 밝아서 잘 보이진 않지만요. 여기 아직도 이제 회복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75% 네, 죄송한데 이게 지금 오타인데요. 25%는 아직도 주택을 복구하지 못해서 컨테이너 생활을 하고 계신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당시에도 이제 박지호 활동가인데요. 이분도 속초 거주자신데 휠체어를 쓰는 분이신데 휠체어를 전동 휠체어를 버리고 너무 급해서 이제 산불이 자기 집 앞에까지 왔는데 너무 급해서 휠체어도 버리고 잘 걷지 못하지만 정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친구 집까지 기어갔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분들은 대피를 이제 못하는 상황이 있다. 그리고 네, 이제 특히 노인들 경우에는 자식이 없는 분들, 노인 중에 독거노인이거나 아니면은 주변에 자식이 멀리 사시는 분들 경우에는 고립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정말 운이 좋게 어떤 분들이 지나가다 태워져서 이제 목숨을 건지신 분들도 꽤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벌써 잊었는데 COVID 때도 장애인들이 굉장히 많이 사망을 했죠. 특히 그룹홈 시설이라고 하는 이런 이제 집단 수용 시설에서 정말 많은 사망자가 이제 발생을 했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 선생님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신장 장애인들도 굉장히 많이 사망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제 병원을 갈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런 것들도 저는 요걸 가지고 이제 박사 논문을 쓰긴 했지만 정말 연구가 너무 부족하고 이러한 것들도 조금 더 많이 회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가슴 아픈 사연인데 신림동에서 모녀 세 분이 돌아가셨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분은 이제 발달장애인이셨죠. 근데 이런 것들을 도시 재난에서 어떻게 방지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연구가 필요하고 이제 접근이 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바로 얼마 전에 이제 그 세종시도 굉장히 가깝죠. 대전 서구의 정뱅이 마을에서 이제 수해가 나서 갔다 왔는데요. 아직까지도 회복을 못했습니다. 저번 주에 갔다 왔는데요. 이 다음 주 그 돌아오는, 이번 주군요. 이번 주 토요일 날 마을 잔치를 한다고 하니까 혹시 재난에 관심 있으신 연구원님들께서는 꼭 한번 방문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8명밖에 피난 안 했기 때문에 작은 수해 같지만 굉장히 좀 피해가 컸고요. 또 여기 또 문제가 뭐냐면 비닐하우스 및 그 다음에 창고 거주자가 시골에는 많아요. 근데 이분들은 전혀 보상을 받지 못하셨어요. 그리고 너무, 너무 화가 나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좀 화가 났는데 이분들이 이제 창고 거주자라는 이유 때문에 사실은 그 임시대피소에서 쫓겨나셨습니다. 그래서 2주 정도만 거주를 하시고 쫓겨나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또 이제 그 이시카와현의 그 노토반도 지진이 발생을 해서 또 갔다 왔는데요. 이때 이제 그 피해자들도 너무 안타까운 게 여기가 시골이다 보니까 일본 정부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들을 이제 일본 연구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대부분 압사를 하셨어요. 너무 안타깝게도 압사를 이제 했는데 놀랍게도 저체온증으로 동사하신 분이 32명이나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일본 정부가 굉장히 빠르게 복구를 할 것 같지만 여기가 시골인데다가 요즘에 일본에서 오사카 엑스포를 준비를 하고 있고 모든 중장비가 오사카에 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1월 달에 복구가 너무 늦었고요. 그다음에 그 노인들이나 아니면 아이들도 하루에 빵 한 개에다 물 한 개밖에 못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은 제육볶음 안 나오면 화를 내시고 뭐 그러거든요. 근데 네, 국이랑 되게 잘 나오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못 먹으면 안 된다는 이 밥심이다 이런 게 강해가지고 우리의 재난 현장에서는 문제가 뭐냐면 밥차가 너무 많이 오는 게 문제예요. 근데 여기는 밥차는커녕 빵 하나에다가 물 하나 주고요. 일본 현장은 어떠냐면요. 만약에 여기 이재민이 30명이 있는데 빵이 29개면 아무한테도 먹을 수가 없어요. 아무도 주지 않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하고는 정서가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셨고 4월 30일 날 전기가 복구가 대부분 되었는데 또 한 번 홍수가 나서 또 한 번 지금 피해를 엄청 많이 입으신 현장이 이제 이시카와현의 노토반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가 못한다는 말씀 하시는 분도 좀 있으신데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지는 않고, 근데 약간 조금 다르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도 재난이 워낙 많이 일어나니까 굉장히 많은 고군분투를 하고 있다. 지금 쓰나미 현장인데요. 정말 그 피해가 굉장히 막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저 시간이 언제까지? 네. 네, 얼마 안 남았네요. 네. 그래서 우선은 빠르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그 포항 지진에서만 간단히 보면요, 이제 취약성이 재난 정보에서의 이제 당연히 이제 배제가 되고 있고요. KBS, MBC 뉴스에서 이제 수화 통역이 지금은 조금은 이제 보급이 되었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수어 통역이 제공이 안 되는데 갑자기 수어 통역사를 불러가지고 긴급 뉴스를 내보내는 것도 어려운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사실은 수어 통역이 제공이 돼야 되는 걸로 법이 좀 바뀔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건물에도 지금 보면은 유도선이랑 아니면은 경보음 장치가 없어요. 그럼 이거는 사실은 소방법을 좀 바꿔서 지금 경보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배치하여서 누구든지 잘 이제 대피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각장애인들 같은 경우에는 전맹인 경우에는 그 소리를 듣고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장치가 지금 보편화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 것들은 빨리 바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재난정보에서 신속 정확 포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개선이 지금 빨리 돼야 되고, 또 중요한 거는 평상시에 안 되는 없는 포용성이 재난시에 갑자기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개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제가 작년부터 연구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게 포항의 흥해읍 그 대피소 딱 한 군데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장애인이 지나갈 수 있는 루트가 있나요? 전혀 없죠. 아이들이나 여성을 위한 공간이 있나요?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떠냐? 똑같아요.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빨리 개선이 돼야 되고, 답답한 마음에 지금 연구를 이제 시작을 하였는데요. 근데 사실은 일본도 크게 많이 낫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우리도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어느 나라나 장애인들은 대피소를 쓸 수 없는 여건이다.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장애인이 어디 사는지에 대한 정보가 지금 없는데요. 이거를 이제 개인정보 때문에 지자체에서 갖고 있지 않은 경우가 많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포항시청에 가서도 여쭤봤는데 그게 이제 그 자기네들도 정보가 없다, 그냥 그렇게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대구에서는 <clears throat> 당시에 그 코로나 때 장애인들이 어디 사는지를 몰라가지고 그 지역 단체, 지역 인권 단체들이 자기네들 회원 중심으로 해서 가가호호 방문을 하셔가지고 마스크를 나눠주셨어요.
그 이제 대구시청은 우리는 모른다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지금 장애인이 어디 살고 취약계층이 어디 사시는지에 대한 정보를 한국 정부가 다 알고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것들 때문에 굉장히 놀랬거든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다라는 것들은 좀 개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건축법에 사실은 장애인들을 배려하는 엘리베이터 같은 것이나 아니면 계단이 아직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개선이 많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 예를 들어서 포항시는 인구가 50만이고 장애인 인구가 4만 명인데요. 여기에 동행콜이라는 장애인 콜택시가 30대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도 똑같아요. 2017년도 30대, 지금도 30대. 그런데 이거를 노인들이랑 같이 써야 돼요. 거의 그냥 하늘의 별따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서울도 3시간 기다리는 게 보통입니다. 근데 평상시에 이렇게 안 되는데 재난시에 탈 수 있느냐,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회활동지원사 시스템이 부족한 것은 또 이제 나중에 더 다른 시간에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재난이 아닌 평상시에 장애를 해결하는 시스템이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구마모토나 아니면 후쿠시마 사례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이것도 보면은 이제 구마모토 때인데요. 지금 전혀 이런 장애인이나 아니면 여성이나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거기도 히가시 교수님이란 인권 운동가께서 따로 복지대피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복지대피소에 대해서 잘못 알고 계시는 학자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게 그냥 갑자기 일본 정부가 딱 만드는 게 아니고요. 안 만들어지거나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거의 90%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은 잘 되고 있지 않다. 그래서 민간에서 이제 NGO들이 협력을 해가지고 복지대피소를 만들어서 장애인들을 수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똑같은데요. 장애인이 어디 사는지 몰라가지고 그거를 정보를 알기 위해서 구마모토 시하고 그다음에 구마모토 현하고 인권단체들하고 다툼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결국에는 우리가 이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이런 홍보 문구를 만들었는데 어디로 전화 주세요 라는 이제 문구를 만들어서 인권단체에서 이제 인권단체로부터 그 구마모토 시가 그 편지를 받아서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장애인 수첩을 등록된 주소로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지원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무장애 가설주택을 갖다가 만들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도 원래는 법적으로는 10%를 이제 도입이 되어야 되는데 이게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구마모토에서는 그걸 해결을 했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이 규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신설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우리가 재난 취약계층이 사는 재난이 많이 발생하는 많은 지역에 사실은 장애인이나 아니면 노인분들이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법적으로 이제 접근성을 확보를 해야 되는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이제 마지막으로만 말씀을 드리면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지금 이제 가장 첨예한 문제는요. 어쨌든 부정확한 보상의 문제가 가장 지금 첨예합니다. 그러니까 속초 고성 때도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요. 주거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주거 세입자나 아니면 주거를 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상비가 그래도 좀 나왔지만 상가 세입자, 그 다음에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보상을 못 받거나 아니면 굉장히 늦게 받거나 지금 이제 얼마 전에 받으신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빨리 개선이 돼야 되겠고요. 그리고 정뱅이 마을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농촌이라 가지고 이제 수해를 입었는데 비닐하우스에서 사신 분들이 좀 있으셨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또 보상에서 배제가 되었고 심지어 밥솥 주는 것도 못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임시대피소에서도 2주 만에 쫓겨나셨어요. 여기 없으시잖아요. 주소 없으시잖아요. 나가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이미 상처를 받으신 분들인데 더 상처를 받은 그런 이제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빨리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선은 이제 가장 현장에서 안타까운 것들은 뭐냐면요. 공무원들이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진짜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인권교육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인권교육이 좀 절실하다. 그리고 장애 포괄하는 예방교육을 우리 이제 공무원들님들 이제 현장에서 고생을 많이 하시지만 사실은 정뱅이 마을에 투입된 구청의 그 공무원분들도 자기 태어나서 처음 겪는 일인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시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처음이라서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업무 간에 전혀 지금 2024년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제 전문가끼리 아니면 경험 있는 분들, 지자체끼리 이렇게 지금 소통이 안 되고 계세요. 그런 것들이 지금 너무 빨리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이제 장애 포괄하는 대피소. 그래서 피해 입은 사람들이 누구든지 와서 쉴 수 있는 곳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또한 구호품이 아직도 매우 부실합니다. 요즘에 그냥 맨바닥에서 주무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거의 한 달 넘게 주무셨고요. 에어매트리스 같은 보급 물품도 좀 현실화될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장애 포괄하는 임시가설주택도 법정 비율을 10% 이상 확보해야 된다. 그리고 부지 및 그러니까 그 임시주택 부지도 지금 미리 설정을 안 해놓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것들. 그리고 재난 쓰레기가 가장 큰 문제인데요. 이런 거 어디다 적재할 건지, 누가 가져갈 건지, 비용은 누가 처리할 건지 이런 거에 대한 기준도 빨리 조금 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재난보상 대책에 대한 정비가 시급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보험을 들었기 때문에 또 지자체에서 신경을 안 써주시는 분도 계시고, 토지주, 건물주, 그다음 세입자 반파, 전파 기준이 없고, 건물이 3개가 있어도 한 채만 받으시고 한 채만 있으면 한 채만 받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전혀 정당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은, 보상이라는 표현은 그런데 의연금 기준이 조금 현실적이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서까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